안녕하세요. 개그우먼 장도연입니다. 여러분 시트콤에 많이 목마르셨죠? 제가 처음 도전하는 이 시트콤인데요. 저는 권오중 씨 아내 역할을 맡았고요. 권오중 씨와의 그런 정말 근본 없는 케미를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재밌는 요소가 너무너무 많으니까요. 안 보시는 분들은 많이 좀 후회하실 것 같아요. 꼭 많이 봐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역을 맡은 김나영입니다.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내면 연기 많이 준비했거든요. 네, 마음껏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을게요.